있었던 영화들과 어, 뭐 뭔가 다르게 만들고는 싶지만 뭐 그냥 왜 이 얘기를 하면서 만든 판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, 그러니까 그 세계에 그냥 충실하자라는 생각이었고, 특별히 무엇과 다르게 뭐 그걸 아주 의식하진 않았어요. 근데 이제 무엇과 닮고 닮으려고 하진 않았죠. 아, 좀 신경을 썼던 것은 대본을 쓰면서 가장 신경 썼던 건 인물들의 관계, 예, 인물들의 성격, 뭐 이런 것들이었고, 어, 결국 사람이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거니까요. 그리고 어, 형식적인 측면에서 조금 지금까지 이제 제가 못 해봤던 거, 안 해봤던 액션들을 좀 해보자. 뭐, 어, 그리고 조금 많이 신경을 썼던 것은 그 실제 첩보 세계, 그러니까 이, 그 이런 세계에서 전문가들이 행하는 행동들이었어요. 이를테면 뭐, 어, 시체를 운반해서 국경을 넘어가는 방식이라든지, 그 도청을 당할 때 그 의사소통을 하는 방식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. 그 영화 속에 계속 그 깨알같이 있는 어, 그런 것들을 좀 계속 취재하고 어,